와이프는 휴직인데 저는 출근 중이에요. 아이가 하나 있는데 태어나서 지금 2돌 정도 됩니다. 저 퇴근할 때까지 집안일을 그대로 놔둡니다. 청소기 돌리기, 화장실 청소, 걸레질, 아기 빨래, 우리 빨래 전부 제 몫으로 남겨둡니다. 신기한 게 근처에 살고 계신 장인, 장모가 매일 같이 와서 아이를 봐주는데 아이랑 와이프 일어나는 시간에 와서 제가 퇴근할 때까지 아이를 같이 봐주심, 집안일을 하나도 안 하고 제 일이라고 놔둡니다. 제가 퇴근해서 집에 오면 아이와 놀이터를 가거나 아이와 시간을 보내면 그 시간에 와이프는 아이 저녁을 차립니다. 제 저녁은 밀키트 종류 혹은 배달 음식. 제대로 된 저녁 먹어본 기억이 손에 꼽네요. 아이 저녁을 제가 먹이면 와이프는 샤워하러 갑니다. 그러고 나오면 제가 아이 목욕을 시키고요. 목욕 다 시킨 후에는 와이프가 아이랑 자러 갑니다. 저는 출근 때문에 각방 쓰는 중, 그렇게 자러 들어가면 그때부터 저는 어질러진 거실과 식탁 정리, 설거지, 아기 젖병 소독부터 아기 빨래 돌리고 아기 빨래 끝나면 빨래를 널어요. 그렇게 집안일 끝내고 자거나 남은 회사일 끄적이다 자면 새벽이네요. 아침에 7시쯤 일어나면 5시간 자고 출근하는 날도 허다하고 매일 피곤하더라고요. 피곤해서 몇 번 지각한 일도 있고 너무 힘겨워서 집안일을 좀 부탁했었어요. 아이 빨래라도 당신이 좀 해줄 수 없냐고. 그러니까 다른 남편들도 다 하는 거고 본인 친구 남편 중에서 제가 제일 하는 일도 적고 꿀 빤다고 말하며 잘라 거절하더라고요. 주말은 주말대로 애 데리고 나가서 놀아주라고 하는데 평일에 출근, 집안일로 지쳐서 주말 늦잠이라도 자면 난리 납니다. 게을러 터졌다고. 아니 평일에 저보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서 왜 집안일을 하나도 안 도와주는 거죠? 월급도 제가 몽땅 보내주고 용돈 받았습니다. 진짜 적어요. 그렇다고 집도 제가 부모님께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해갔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하, 너무 힘드네요 진짜. 저도 늘 일에 치이고 집안일에 치여 힘든데 휴직 중인 와이프는 자기가 힘들다는 말을 달고 사는데 이거 맞나요? 와이프 약속 보내주고 아이 혼자 보는 날에 제가 집안일도 다 하면서 아이랑 놀아주는 거 가능하던데. 혹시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더 쓸 내용 많은데 일단 여기까지 쓸게요.